A phone and an internet communicator. An iPod, a phone. Are you getting it? And we are calling it iPhone.
아이폰 하면 떠오르는 인물, 의심의 여지 없이 스티브 잡스지. 애플에서 그가 아닌 다른 누구를 떠올릴 수 있을까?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그는 이천십일 년 췌장암으로 우리 곁을 떠났어. 이후 사람들은 잡스가 없는 애플의 미래를 걱정했고 조만간 애플은 혁신 없이 망해버릴 거라고 예측했지. 왜냐고? visionary였던 잡스와는 달리 현재의 씨이오 팀쿡은 operation guy였기 때문이야. 그런데도 잡스는 죽기 전 그를 씨이오로 임명하고 떠났어. 왜? 잡스는 팀쿡의 어떤 능력에 주목했을까? 벌써 십일 년이나 지났어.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팀쿡이 애플 씨이오로 임명이 되었던 날이야. 당시 사실상 모든 언론과 애플의 팬들은 팀쿡을 씨이오로 인정하지 않았고 그를 한낱 바지 사장 정도로만 생각했어. 왜냐면 그는 엔지니어도 아니었고 아이폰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지도 못했고 재고관리자로서 명성을 날리던 직원일 뿐이라는 소문이 많았기 때문이야. 하지만 이 모든 우려를 깨버렸던 그의 능력은 실로 대단했지. 이천십일 년 잡스가 마지막까지 몸담았던 애플의 시총은 삼천칠백억 달러였어. 하지만 팀쿡이 운영했던 애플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무려 삼조 달러, 한화로 약 삼천오백조 이상의 회사로 어마무시하게 성장했고 이는 전 세계 시총 일 위, 삼성전자의 약 여덟 배, 대한민국의 지디피보다도 더 높은 금액이야. 말 그대로 팀쿡은 스티브 잡스의 애플을 완전히 변화시켜버린 거지. 팀쿡의 스타일로 애플을 전 세계 최고의 회사로 성장시켜버린 거지. 천구백구십팔 년 팀쿡은 컴팩의 부사장으로 일하고 있었어. 당시 컴팩은 잘나가던 세계 일 위의 피씨 제조사였고 애플은 십억 달러의 손실을 내는 회사로 사실 팀쿡이 이직을 할 이유는 전혀 없었어. 하지만 그는 스티브 잡스와의 인터뷰에서 단 오 분 만에 애플로 이직하기로 결정하게 되지. 애플의 문제를 이해했고 내가 기여할 부분도 있었다. 무엇보다 그와 함께 일하는 것이 평생의 특권일 것이란 생각이었다. 무조건 가야겠다고 결심했다. 그가 생각한 애플의 문제와 자신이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애플은 이미 십억 달러의 손실을 내고 있던 회사였어. 여기서 재고관리자로 불리던 그의 능력이 빛을 발하게 된 거지. 이전에는 애플 제품을 주문하면 물건을 받을 때까지 거의 두 달이 걸리곤 했어. 이유는 엉망이었던 애플의 공급망 때문이었어. 그는 한 인터뷰에서 전자제품을 우유처럼 유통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지. 그래서 먼저 필요 없는 공장과 창고를 폐쇄하고 폭스콘의 위탁 생산을 시작했어. 또한 애플 스토어를 만들어 애플이 만들고 애플이 파는 구조를 구축했어.
각종 유통 판매망에서 들어가던 비용이 없으니 당연히 애플의 이익은 급상승했고 이에 더해 필요한 부품은 미리 선결제해버리고 유통망을 확보해 다른 경쟁사가 맥을 못 추도록 해버린 거야. 에이치피 등 다른 경쟁사들은 애플이 선결제로 확보한 메모리 칩이 모자라 반품된 아이패드의 부품으로 피씨를 만들었다고도 해. 이러한 노력으로 애플 팬들은 주문 후 두 달이 걸리던 새 아이폰과 맥북을 단 이틀 만에 받아볼 수 있었던 거지. 정말 대박 아니야? Visionary 잡스는 제품만 개발하고 operation guy 팀 쿡은 팔기만 하고, 사실 이 둘은 말 그대로 환상의 콤비였던 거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해. 잡스가 혁신을 이끌었다면 팀 쿡은 회사의 현금 더미를 쌓아준 사람이다. 그 와중에도 그는 끊임없이 잡스와 비교가 되었는데, 그러면서도 그는 잡스의 고집스러운 면과는 다르게 유연하게 자신의 생각을 바꿀 수 있었던 사람이었어. 잡스의 똥고집 한번 볼까? 잡스는 아이폰 파이브까지 사 인치 미만의 화면만을 고집했고, 손가락이 있는데 왜 펜이 필요하냐며 당시의 삼성 갤럭시 노트를 비꼬기도 했어. 하지만 팀쿡의 애플은 달랐지. 시장에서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먼저 파악했고, 그 결과로 아이폰 식스부터 사 점 칠 인치, 오 점 오 인치로 화면을 더 키우고 아이패드에서는 애플 펜슬 투까지 만들며 펜을 더 많이 활용했어. 참고로 화면을 키운 아이폰 식스는 전 세계에서 이억 삼천 개가 넘게 판매되면서 역대 아이폰 최고의 흥행작으로 남았어. 그리고 이것은 세상을 떠난 잡스가 그렇게 원하던 것이기도 했어. 잡스가 내게 마지막으로 한 조언, 그리고 여러분 모두를 위한 조언은 바로 잡스라면 어떻게 했을까를 절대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었다. 이천십오 년 출시된 애플워치는 더 대박이었어. 애플워치! 나도 이제 이거 없으면 출근을 못해. 애플워치는 현재까지 한 가지 모델이 일억 개가 넘게 팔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시계가 되었고, 연간 출하량은 스위스 전체 시계 출하량보다 더 많아. 스위스 시계는 이제 옛말이 되어버린 거지. 무선 이어폰 에어팟 또한 마찬가지야. 이처럼 팀쿡은 잡스가 잘 하지 못했던 분야에서 잡스만큼의 열정과 능력을 보였고, 잡스는 이를 찰떡같이 알아보고 그를 후계자로 지명한 거야. 잠시 워런 버핏의 이야기를 해볼까? 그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애플에 투자를 많이 한 건 내 여덟 살짜리 딸도 알아. 그의 전재산 백육십 조 중에 사십 퍼센트, 약 육십 조가 다 애플 주식이거든. 그런 그가 어떻게 말했냐면, 팀쿡이 창조적인 측면에서 잡스가 했던 역할을 할 수 없음은 분명하다. 하지만 잡스도 팀쿡이 해왔던 일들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애플은 이제 아이폰만을 판매하는 고집스러운 천재, 잡스의 애플이 아니야. 길 가던 초등학생에게 아이폰 하면 떠오르는 게 뭐니? 라고 물으면 혁신? 잡스라는 대답보다는 그저 갖고 싶은 거예요 라고 말할 거야. 애플 제품으로 뭐하니? 라고 물으면 아이패드로 유튜브 보고 애플워치로 이모지 만들고 노래 들을 때 에어팟을 이야기하겠지? 추가적으로 아이들이 모르는 아이클라우드, 애플뮤직, 애플티비, 앞으로 나올 애플페이까지. 알고 보면 우리는 애플 생태계에 이미 빠져있어. 팀쿡의 애플은 이와 같이 알게 모르게 우리 지갑에서 돈을 꾸준히 빼가는 거지.
팀쿡은 남들이 인정하지 않던 재고관리자에서 자기만의 유연한 능력을 살려 애플을 세계 최고의 회사로 만들어 놓았어. 이러한 능력은 사실 그의 성정체성과도 관련이 있지. 동성애자로 밝힌 그는 그의 여성적이고 완벽한 감각을 살려 애플 제품에 완벽히 녹여냈고 이를 이용해 성소수자 권익 옹호를 위한 제품들도 판매하고 있어. 어떤 집단이라도 빠짐없이 그의 생태계로 품어버린 거지. 이천십구 년 연봉 천오백억 원에 말이 필요 없는 최고의 사나이 팀쿡. 잡스가 찍어둘만 하지?